드디어 찾았습니다.
예, 아따, 야, 축하드립니다.
<laughs> 아니, 이게 저희가 예전처럼 이제 산 올라가는 중간 모습까지 다 안 하고 버섯만 이렇게 보여드리고 있잖아요.
<laughs>
그러니까 중간 과정을 모르시니까 산이 험해갖고 엄청 올라왔어요 지금.
예, 이 산 자체가 진짜 악산이네요.
아, 근데
완전 경사가 아까 얘기했듯이 한 75도 정도?
예, 급한 데는 그 정도.
굉장히 급하네요. 근데 올라오면서, 야, 이거 뭐 바로 어쨌든 조건이 맞을만 하니까 있네요.
근데 <laughs>
거의 보통 보면은, 여기 가평이니까 잣나무 숲이 많잖아요.
예.
근데 이상하게 여기는 낙엽송하고, 지금 요건 또 소나무고, 그 낙엽송이 왜 낙엽송인지 알아요? 원래는 일본 잎갈나무인데, 낙엽지는 소나무라 해가지고, 그래서 낙엽송이라 불러요.
아, 모르겠어요. 아, 낙엽이 지는 소나무라고?
그건, 예, 그 이명이죠. 원래는 일본 잎갈나무.
아,
그러니까 원래는 저런 낙엽송 숲에 가면은 더 많이 보여요. 그 다음에 잣나무 숲, 그 다음에 소나무 숲에는 한 10% 20%?
예.
근데 소나무 옆에서 났네요. 그래서 소나무 옆에 나는 거 보면 좀 커요. 다른 거보다가 덩치가. 얘도 지금 워낙 유균이라서. 그런데 여기서 뭐 한 작게는 한 15배 정도 크니까.
예. <laughs> 어마어마해지겠는데요?
그렇죠. 굉장히 큰 거죠, 지금 이게. 요거는 요즘은 옛날에는 안 그랬는데 요즘은 이제 꽃송이 버섯이 워낙 많이 알려지고 유명해지다 보니까 산에 가면 꽃송이보다 사람 머릿수가 더 많다는 그런 말이 있어요.
예. <laughs> 예.
진짜 사실인 것 같아. 그리고 요만할 때는 채취를 안 해야 되는데 다 따가 버려요.
예.
그래서 저도 이제 가보면 구강자리 가보면은 <clears throat> 이게 좀 많이 있어요, 지금. 그것도 가니까 아직 작던데. 그런 자기만이 아는 자리에 큰 걸 딸 수 있는데 못 따요. 그리고 이게 베타글루칸하는 그 약성이 굉장히 좋아요. 이게 다른 것보다 뭐 항암 성분도 있고 그래서 많이 찾는 건데 <clears throat> 요것도 부생균이고요. 예, 부생균.
아, 예.
그리고 요 나무가 있죠. 나무, 큰 나무 바로 옆에 붙어 가지고 나기 때문에 나무를 한 바퀴 뺑 돌려봐야 보입니다.
예.
한쪽에서 보면 안 보일 수가 있어요. 그래서 뭐 오늘 운이 좋게 잘 봤으니까 역시 가평은 가평답네요.
예. 아. <laughs>
다니면서 이런 거 좋은 거 따가지고 큰 거 채취해 가지고 그 약으로 쓰셔도 아주 좋은 거니까.
예.
네, 오늘 어쨌든 그 꽃송이 보러 왔는데 찾아서 축하드립니다.
<laughs> 이제 아유, 거의 뛰어다니다시피 이게 되게 찾으려고 급하게 했는데 이젠 좀 여유 있게 천천히 좀 둘러보고 다른 버섯도 찾아보고 해도 될 것 같아요.
저도 기분이 많이 좋네요. 네. 예. 저는 요거 사진 찍어가지고 우리 팀 저 다른 사람한테 자랑하려고요 지금.
예. <laughs> 예. <laughs>